1991년 4월 28일. 나는 지금 호젓한 산 깊은 곳에 들어가 세상 일을 등지고 지난날 있었던 일들도 머리에서 씻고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과 푸름이 나날이 신선하게 느껴지는 풀밭과 나뭇잎을 바라보고 싶은 심정으로 글을 쓰고 있다. 이제 나이 40, 앞날이 적지 않게 남아있는 나이나 장래의 인간 사회 안에서 하고 싶은 일이나 꿈이 없다. 그토록 모든 세상사 인간사가 헛되고 또 헛되다고 느끼고 또 깨닫고 하다 보니 그 모든 일들에 대한 관심이나 애착이 없어져 버린 것이다. 나는 생각해 본다. 역사를 통해 그 얼마나 많은 성현들과 인재들이 제 뜻을 제대로 펴보지도 못하고 때로는 체념, 때로는 원망하면서 암울한 인생을 보냈는가를. 어떤 이는 체념 끝에 제자들을 가르쳐 장래의 희망을 걸고 어떤 이는 자기의 답답한 심정을 시로 또는 소설로 써서 후세에 남기기도 하였다. 나는 또 수많은 충신과 간신들도 생각해 본다. 얼마나 많은 충신들이 간신들의 참언으로 비참하게 최후를 마쳤던가. 얼마나 많은 악인들이 당대를 떵떵거리고 잘 살며 세상을 활개치고 다녔던가. 오늘날이라고 해서 그러한 인간의 역사가 달라진 것은 없는 것 같다. 역시 이 세상은 선인들의 것이라기보다 악인들의 것이다. 악인들이 세도를 부리며 살기에 딱 알맞은 풍토를 지니고 있다. 그럼 그러하니 어쩔 테냐 하고 묻는다면 무엇이라 대답할 것인가? 그저 그렇다는 것뿐이다. 이 세상의 악인들은 전지전능하다는 하늘을 비웃고 있다. 과연 하늘이 존재라도 하는 것인가 하는 생각은 선인들에게도 마찬가지이다. 무능하고 무기력한 하늘, 이렇게 모든 악행을 방치하면서 왜 성경, 불경 등은 인간에게 선하게 살라고 가르치는가? 그러나 나는 헛됨으로 가득한 이 세상, 영원한 것은 있을 수 없는 이 세상에서 생의 등대로서 한 가지 목표를 정하였다. 그것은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을 하건 간에 죽는 날까지 바른 마음을 지니고 바른 언행을 익히면서 살아가겠다는 것이다. 1991년 5월 9일 진시황의 그 혹독한 정치로 진나라는 15년 만에 망했는데 그 멸망의 원인이 된 농민의 봉기는 작은 일에서 시작되었다. 그러나 그것이 도화선이 되어 대폭발을 일으키게 된 이유는 그 15년의 세월 동안 쌓인 백성의 원한에 있었다. 가스가 가득 찬 방 안은 눈으로는 언뜻 보이지 않으나 거기에 성냥불 같이 작은 불이라도 갖다 대면 엄청난 결과를 초래한다. 바싹 마른 낙엽 위에 던진 담배꽁초가 어이없이 산불을 낼 수도 있는 것이다. 마지막 지푸라기가 낙타 등을 부러뜨린다는 속담과 같이 그토록 무리해서 등에다 계속 올려놓았던 그 전 과정이 등을 부러뜨린 것이요. 그렇게 메마른 환경을 조성해온 모든 과정이 산불을 일으키고 만 것이다.
1991년 5월 18일. 하늘은 착한 사람에게 복을 주고 악한 사람에게 벌을 내린다지만 내가 알기로는 적어도 내가 경험했고 경험하고 있는 이 세상은 그렇게 되어 있지는 않은 것 같다. 착한 사람이 얼마든지 고통받고 억울하게 살아도 무심한 것이 이 세상이요. 악한 자가 얼마든지 떵떵거리고 살아도 거뜬히 용납되는 곳이 이 세상이다. 훌륭하다고 존경받는 인물이 반드시 그러하지 않을 수도 있고 나쁜 사람이라 욕을 먹는 사람이 진실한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을 보게 될 때도 있다. 이러한 것들이 나는 못마땅하고 겪기도 괴로우나 어찌하랴. 나에게는 어찌 해볼 힘이나 능력이 없다. 다만 세상이 그렇다는 것을 깨닫고 인간의 힘의 능력이 극히 제한되어 있다는 것을 느끼고 모든 것은 이미 정해진 각본에 따라 때가 되면 그 각본대로 이루어져 갈 뿐이라는 것을 느낀 이상 그 작디작은 한계 내에서 이 인생을 나는 어찌 살아갈 것인가를 가늠해 볼 뿐이다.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라고 믿어서도 아니다. 악한 일을 해도 아무런 재해를 당하지 않고 살 수 있다는 현실을 몰라서도 아니다. 단지 나는 향기로운 냄새는 좋고 악취나는 시궁창이 싫듯 바른 생활을 하지 않고는 나 자신이 괴로워서 마음이 불편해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세상에 어떤 악이 설쳐대도 나는 나의 길을 갈 뿐이다. 인간의 의지로 할 수 있는 일이란 극히 보잘것없으나 나는 단 하루를 살더라도 할 수 있는 한 나의 의지를 펴며 살 것이다. 그렇게 바르게 충실하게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사는 것이다. 세상이 주위 여건이 어떻든 그것이 나의 마음을 삐뚤어지게 할 수도 없고 허송세월하며 우울과 고통 속에 빠지게 할 수도 없다. 원래 사람의 마음은 주위 환경에 의존해서는 단 하루도 제대로 편안히 살 수가 없는 것이다. 흔히 마음먹기에 달렸다고 하는데 그렇다. 바로 자기 마음에 달려있는 것이며 그런 마음을 끊임없는 수양과 마음 공부로 더욱 굳게 다져나가면 되는 것이다. 1991년 6월 15일. 역사가 어떻게든 드러나지 않는 것은 없으니까 끝내 드러나고야 말 적나라한 자기의 모습을 항상 잊지 않는다면 그것은 특히 정치가들에게는 커다란 길잡이가 될 것이요 마음의 거울이 될 것이다. 너무나도 당연한 이 사실을 그 얼마나 많은 제왕들은 잊고 살았던가. 그것은 오만과 자만이 그들의 마음의 눈을 가렸기 때문이다. 1991년 6월 17일. 인생은 짧고 크게 이룬 것도 크게 몸에 익힌 것도 별로 한 일도 없이 세월은 자꾸 흐른다. 매일매일을 나름대로는 참으로 열심히 살아왔는데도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다는 공허한 느낌을 갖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하기야 인간이 무엇을 크게 이루어 본들 지금부터 몇십 년이 지난 후에는 모두 마찬가지일 텐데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싶기도 하지만. 1991년 6월 18일 대추나무의 꽃이 한창이다. 꽃이 작아서 별로 눈에 띄지는 않으나 은은한 향기가 그만이다. 사람의 인격도 그같이 향기로우면 모두들 자꾸 가까이 오고 싶어한다. 1991년 6월 24일 오늘날과 같은 동서화해 시대에도 한반도에는 전쟁이 날 가능성이 있다고 믿는 국민이 61% 이상 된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오늘 뉴스에 나왔다. 하물며 70년대 초기야. 북한 노선은 예나 지금이나 그대로 변치 않았다고 믿는 사람도 50%가 넘는 것으로 나타났다. 1991년 6월 27일 남의 고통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 남의 인생을 고통스럽게 하는 짐이 되지 않고자 힘쓰는 사람, 더 나아가 남의 고통을 덜어주고 완화해주고 제거해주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삶의 가장 큰 보람과 아름다움, 위대함의 가닥을 붙잡은 사람이다. 바로 그 중요한 길로 들어선 사람이요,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은 사람이다. 세계를 정복한 칭키스칸 등을 위대하다고 말할 수 있겠는가? 나에게 있어 영웅, 위대한 인물은 결코 그런 사람들이 아니다. 자신이 차지한 땅이 이만큼 넓은 대제국이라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전쟁터에 몰아넣었고 얼마나 많은 가족들을 울리고 고통스럽게 하였는가. 비록 넓지 않은 영토라도 이웃 나라를 침범하지 않고 자기 나라가 침략당하는 것을 원치 않는 것처럼 그 나라도 침략당하고 싶지 않을 것이므로 자기 나라 백성을 몸과 마음이 편하게 살도록 하는 사람이 더 위대하고 훌륭하다고 여기는 것이다.